레고 모양의 수감이 돼 있죠.
응.
창살 안에는 요리조리 움직이는데 갑자기 다리 한쪽이 조금씩 조금씩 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몸 전체가 녹아 액체가 된 이 레고 창살 밖으로 슬슬 천천히 흘러나옵니다.
어, 에, 녹았네, 녹았네.
더 놀라운 건요, 지금부터입니다.
네.
액체 상태로 빠져나온 이 레고 액체들이 다시 뭉쳐집니다.
어. 어?
뭉쳐지면서 뭉쳐져라, 뭉쳐져라 다시 고체 상태로 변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영화 터미네이터 보신 분들 기억, 기억하시죠?
아, 저거!
창살 사이로 사람이 액체처럼 통과하는 이 장면 모두들 기억하실 겁니다.
티천. 네.
영화에서나 보던 이 기술이 실로, 현실로 실현이 된 겁니다.
이거 씨지, 씨지.
씨지 아니죠. 씨지면 뭐 우리가 하겠습니까? 씨지 아닙니다.
아, 진짜?
한 연구소에서 실제로 실험한 영상인데요.
네.
갈륨과 자석 성분을 섞어서 만든 로봇이라고 하는데요. 녹는 점이 낮은 갈륨에 자석 성분을 넣어서 외부에서 자기장을 이용해서 열을 가하면 아까처럼 흐물흐물한 액체로 변한다고 합니다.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데 약 삼 분 걸렸다고 하네요. 이렇게 녹은 액체를 다시 차갑게 식히면 또다시 고체 상태로 변하는 겁니다. 고체가 될 때는 이전 형태를 갖춘 틀이 좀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게 얼마나 신기합니까?
야. 어. 야, 이게 가능하군요.
신기합니다.
어.
신기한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또 있어요.
이렇게 형태를 변형하는 로봇은 앞으로 쓸 곳이 다양하다고 합니다.
어허.
특히 의학 분야에서는 몸속의 이물질을 제거할 때 쓰거나 체내로 약품 전달할 때 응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팀장님. 팀장님. 지금 뭐 그냥 뚫어지라 보고 계시는데 그 터미네이터 투에서 티천 있잖아요. 티천. 아놀드 슈와츠제네거 막 잡겠다고 뛰어오던 애. 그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저게 액체 금속이라는 건데 저는 영화에서만 본 줄 알았더니 실제로 만들어내네요. 과학은 놀라울 따름입니다.
<laughs> 좀 뭐 거창한 말씀을 하실 줄 알았는데. 아유, 거창합니다. 과학은 위대하다는 거.